거울을 보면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세요? 분명히 좋은 옷도 입고 화장품도 비싼 걸 쓰는데 왜 이렇게 늙어 보일까? 요즘 60대, 70대 분들은 예전과 완전히 달라요. 운동도 하시고 여행도 다니시고 정말 활기차게 사시잖아요. 그런데 유독 거울 앞에서만은 한숨이 나오시죠? 사실 그 원인은 의외로 간단한 곳에 있어요. 바로 헤어스타일이에요. 옷이 문제가 아니었던 거죠. 오늘 이 시간이 끝나면 여러분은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을 거예요. 20년은 어려 보이는 비밀을 알게 되거든요. 정말 작은 변화 하나로 말이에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30년 동안 미용실에서 시니어 고객분들의 헤어스타일을 전문으로 담당해온 헤어 디자이너 오아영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해요. 얼마 전 제 미용실에 72세 되신 한 고객분이 오셨어요. 정말 놀라웠습니다. 몇백만 원짜리 명품 핸드백에 고급스러운 원피스까지 완벽하게 차려입고 오신 거예요. 그런데 거울 앞에 앉으시더니 깊은 한숨을 쉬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선생님, 아무리 비싼 옷을 입어도 왜 이렇게 촌스러워 보일까요? 딸이 자꾸 그래요. 엄마 오늘 어때? 머리 스타일 좀 바꿔보면 어때? 하면서 말이에요. 그 순간 저는 바로 알 수 있었어요. 문제는 옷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헤어스타일이었죠. 너무 어둡고 생기 없는 검정 염색, 무겁게 눌려 있어서 볼륨도 전혀 없는 머리가 그분의 우아하고 고급스러운 모습을 완전히 가려버리고 있었던 거예요. 사실 이런 분들이 정말 많아요. 제가 30년 동안 미용실에서 만난 50대, 60대, 70대, 80대 고객분들 중에 10중 8구는 똑같은 고민을 갖고 계세요. 분명히 좋은 옷을 입고 계시는데, 분명히 관리도 잘하고 계시는데 왜 이렇게 늙어 보일까 하면서 고민하시는 거예요. 특히 요즘은 더 심각해진 것 같아요. 예전 70대, 80대 분들과는 완전히 달라요. 지금 시니어분들은 훨씬 젊고 활동적이세요. 운동도 하시고 취미 생활도 활발하게 하시고 여행도 다니시죠. 마음은 완전히 젊은데 거울 속 모습만 따라주지 않는 거예요. 저는 이런 현실이 정말 안타까웠어요. 조금만 바꿔도 완전히 달라질 수 있는데 말이에요. 실제로 헤어스타일 하나만 제대로 바꿔도 20년은 어려 보이는 분들을 수없이 봤거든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께 제 30년 경험을 바탕으로 한 특별한 비법들을 모두 공개하려고 해요. 정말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제가 여러분께 알려드릴 내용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 20년 늙어 보이게 만드는 최악의 헤어스타일 5가지를 알려드릴게요. 혹시 여러분도 이런 스타일을 하고 계시다면 당장 바꿔야 해요. 정말 심각하게 나이 들어 보이거든요. 두 번째로는 품격 있고 세련되게 보이는 헤어스타일 5가지를 소개해드릴 거예요. 이 스타일들만 제대로 해도 주변 사람들이 깜짝 놀랄 정도로 젊어 보이실 수 있어요. 세 번째로는 집에서도 쉽게 할 수 있는 셀프 스타일링 방법과 모발 관리 비법까지 모두 알려드릴게요. 미용실에 자주 못 가시는 분들도 충분히 따라 하실 수 있는 간단한 방법들이에요. 사실 많은 분들이 헤어스타일 바꾸는 것을 두려워하세요. 내 나이에 무슨 이런 생각 때문에 말이에요. 하지만 제가 확신하는데 나이는 정말 숫자일 뿐이에요. 70세든 80세든 아름다워질 권리가 있고 젊어 보일 권리가 있거든요. 실제로 제 고객분 중에 75세 되신 분이 계신데 헤어스타일만 바꿨는데 모든 사람들이 50대 후반으로 봐요. 그분도 처음엔 망설이셨어요. 내가 이런 걸 해도 될까? 하시면서 말이에요. 지금은 매일 거울 보는 재미로 사신다고 하세요. 외출하는 것도 즐거워하시고 자신감도 완전히 달라지셨거든요. 여러분도 충분히 그렇게 될 수 있어요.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보세요. 내일 아침 거울 속 여러분의 모습이 완전히 달라져 있을 거라고 약속드릴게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볼까요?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왜 많은 시니어분들이 실제 나이보다 훨씬 늙어 보이는지 그 원인부터 정확히 파악해 보죠. 제가 30년 동안 미용실에서 관찰한 결과 20년 늙어 보이게 만드는 헤어스타일에는 공통점이 있어요. 안타깝게도 많은 분들이 이런 스타일을 하고 계시거든요. 첫 번째로 가장 심각한 문제가 바로 진한 검정색이나 인위적인 컬러 염색이에요. 많은 분들이 흰머리를 가리려고 검정색, 보라색, 빨간색으로 염색하시는데 이게 오히려 독이 되는 거예요. 진한 검정색은 얼굴의 주름과 잡티를 더욱 도드라져 보이게 만들어요. 특히 60대 이후부터는 피부 톤이 변하기 때문에 어릴 때 잘 어울렸던 검정색이 오히려 부담스럽게 느껴지는 거죠. 자연스러운 브라운 계열이나 다크 그레이 톤이 훨씬 더 젊어 보이고 세련된 느낌을 줄 수 있어요.
두 번째는 예전부터 계속 유지해오신 가운데 가르마와 축 처진 긴 생머리예요. 이 스타일은 정말 치명적이에요. 가운데 가르마는 정수리 부분의 볼륨을 완전히 죽여버리거든요. 특히 나이가 들면서 모발이 가늘어지고 적어지는데 가운데 가르마를 하면 마치 탈모가 있는 것처럼 보여요. 그리고 길고 무거운 생머리는 얼굴을 더욱 길어 보이게 하고 전체적으로 힘없어 보이게 만들어요. 6대4나 역가르마로 바꾸고 어깨 길이 정도로 자른 다음 레이어를 넣어주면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세요. 세 번째는 정수리 뿌리 부분을 방치하는 거예요. 새치가 자라나와 있는데 그대로 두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겨우 2, 3cm 자란 새치인데도 이게 얼굴을 확 늙어 보이게 만들어요. 피곤해 보이고 관리 안 된 것처럼 보이거든요. 뿌리 염색을 정기적으로 해주시거나 커버스틱 같은 제품을 활용하시면 간단하게 해결될 문제예요. 네 번째는 무거운 앞머리와 일자로 자른 칼단발이에요. 많은 분들이 이마 주름을 가리려고 두꺼운 앞머리를 만드시는데 이게 오히려 얼굴을 어둡고 답답해 보이게 만들어요. 그리고 목선을 완전히 드러내는 칼단발은 목주름을 더욱 강조시켜서 나이 들어 보이게 하죠. 앞머리는 조금 숱을 쳐서 가볍게 만들고 단발은 목선을 살짝 덮는 길이로 하시는 게 훨씬 좋아요. 다섯 번째는 지나친 뽀글뽀글한 파마예요. 흔히 아줌마 파마라고 부르는 그 스타일 말이에요. 80년대, 90년대 스타일의 작고 꼬불꼬불한 파마는 정말 인위적이고 촌스러워 보여요. 나이를 더해 보이는 대표적인 스타일이죠. 요즘은 자연스럽고 부드러운 웨이브가 훨씬 세련되어 보여요. 실제로 이런 스타일들을 하고 계신 분들을 보면 정말 안타까워요. 70세이신데 85세로 보이시거든요. 반대로 이런 부분들만 조금씩 바꿔주셔도 10년, 20년은 금방 어려 보이세요. 제 고객분 중에 68세 되신 분이 계셨는데 처음 오셨을 때는 정말 80세 넘어 보이셨어요. 진한 검정 염색의 가운데 가르마, 무거운 단발까지 완벽한 노인 스타일이셨거든요. 그런데 염색을 자연스러운 다크 브라운으로 바꾸고 가르마를 옆으로 옮기고 레이어를 넣어서 볼륨을 살려드렸더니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셨어요. 주변 사람들이 모두 50대 후반으로 봤어요. 이런 변화가 가능한 이유는 간단해요. 우리가 사람의 나이를 판단할 때 가장 먼저 보는 게 바로 헤어스타일이거든요. 얼굴보다도 먼저 머리를 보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헤어스타일만 제대로 바꿔도 전체 이미지가 완전히 달라지는 거죠. 여러분도 지금 거울을 한번 보세요.
혹시 제가 말씀드린 5가지 중에 해당하는 게 있나요? 있다면 당장 바꿔보시길 권해요. 정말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이제 문제점들을 파악했으니 본격적으로 해결책을 찾아보겠어요. 어떤 헤어스타일을 하면 정말 젊고 세련되어 보일 수 있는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가장 먼저 추천하고 싶은 스타일은 세련된 굵은 파마예요. 예전 아줌마 파마와는 완전히 다른 거예요. 요즘 유행하는 C컬 파마, 그레이스 파마, 빌드 파마 이런 스타일들은 자연스럽고 풍성한 볼륨을 만들어줘서 단정하면서도 여성스럽고 건강한 이미지를 줘요. C컬 파마는 조금 더 부드럽고 우아한 느낌이고 그레이스 파마는 자연스러우면서도 세련된 분위기예요. 빌드 파마는 볼륨감이 풍성해서 모발이 얇아지신 분들께 특히 좋아요. 제 고객분 중에 72세 되신 분이 C컬 파마를 하셨는데 주변 사람들이 모두 50대 후반으로 봤어요. 자연스러운 웨이브가 얼굴 윤곽을 부드럽게 만들어주고 전체적으로 생기 있어 보이시더라고요. 두 번째로 강력 추천하는 건 6대4 역가르마의 시스루 앞머리를 조합한 스타일이에요. 이 조합은 정말 마법 같아요. 얼굴 비대칭을 자연스럽게 보정해주고 밝고 입체적인 이미지를 만들어줘요. 특히 한쪽 눈이 조금 작거나 광대뼈가 비대칭이신 분들께는 정말 효과적이에요. 시스루 앞머리는 이마를 완전히 가리지 않고 살짝 비쳐 보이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답답하지 않으면서도 이마 주름은 자연스럽게 커버할 수 있고 전체적으로 얼굴이 밝아 보여요. 염색도 정말 중요한 포인트예요. 본인 피부톤에 맞는 브라운 염색을 하시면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세요. 초콜릿 브라운은 차가운 피부톤에 잘 어울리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줘요. 카라멜 브라운은 따뜻한 피부톤에 어울리고 부드럽고 화사한 이미지를 만들어줘요. 애쉬 브라운은 회색빛이 도는 브라운으로 세련되고 모던한 느낌이에요. 염색하시면 얼굴이 확실히 밝고 화사해 보이는데 특히 60대 이후부터는 자연스러운 브라운 톤이 피부를 훨씬 젊어 보이게 만들어줘요. 정수리 볼륨을 살린 레이어드 중단발도 정말 인기가 많아요. 풍성하고 여성스러운 분위기를 만들어주면서 동안 효과까지 있어요. 레이어를 넣으면 머리가 무겁지 않고 자연스럽게 움직여서 생동감이 있어 보이거든요. 특히 어깨 길이 정도로 자른 다음 층을 넣어주면 목선도 예쁘게 보이고 전체적으로 균형이 잘 맞아요. 활동적이고 세련된 이미지를 원하시는 분들께는 짧은 단발을 추천해요. 정수리에 볼륨만 제대로 줘도 정말 어려 보이세요.
관리도 쉽고 실용적이어서 바쁘신 분들께 딱이에요. 70세 되신 분도 이 스타일 하시면 50대로 보이는 경우가 많아요. 요즘에는 특별한 트렌드도 있어요. 60대 이상 분들 중에서 자연스러운 회색이나 은색 톤을 선택하시는 분들이 늘고 있어요. 실버톤이나 백금색 같은 색상으로 염색하면서 자연스러운 아름다움을 강조하시는 거죠. 염색 주기도 줄일 수 있고 정말 세련되어 보이기도 해요. 이제 집에서도 쉽게 할 수 있는 스타일링 방법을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가장 중요한 건 정수리 볼륨을 살리는 거예요. 헤어롤을 사용하시면 되는데 3, 4cm 정도 되는 굵은 롤을 정수리 부분에 감고 30분에서 40분 정도 그대로 두시면 자연스러운 볼륨이 생겨요. 처음에는 어색하실 수 있지만 며칠만 해보시면 금방 익숙해져요. 롤을 감을 때는 머리를 너무 꽉 당기지 마시고 적당히 느슨하게 하셔야 자연스러워요. 드라이어 사용법도 중요해요. 머리를 말릴 때는 반드시 아래에서 위로 바람을 올려주시면서 말리세요. 이렇게 하면 볼륨이 살아나고 뿌리가 일어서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반드시 찬바람으로 큐티클을 닫아주세요. 이렇게 하면 윤기도 살고 볼륨도 오래 유지돼요. 뜨거운 바람만 계속 쓰시면 머리가 상하고 건조해져요. 고데기를 사용하실 때는 반드시 열보호제를 먼저 발라주세요. 나이가 들수록 모발이 손상되기 쉬우니까 보호가 꼭 필요해요. 그리고 너무 꽉 말지 마시고 자연스러운 웨이브가 될 정도로만 살짝 말아주시면 돼요. 고데기 온도는 160도에서 180도 정도가 적당해요. 요즘은 자동으로 회전하는 고데기나 볼륨 전용 드라이어 같은 편리한 기기들이 많이 나와서 처음 하시는 분들도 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 자동 회전 고데기는 머리카락을 넣기만 하면 알아서 말아주니까 정말 편해요. 모발 건강 관리는 정말 빼놓을 수 없어요. 60대 이후부터는 모발 굵기도 가늘어지고 밀도도 줄어들기 때문에 평소 관리가 무엇보다 중요해요. 샴푸할 때는 미지근한 물을 사용하시고 손끝으로 두피를 2, 3분 정도 부드럽게 마사지해주세요. 너무 뜨거운 물은 두피를 자극하고 모발을 건조하게 만들어요. 샴푸도 너무 세게 문지르지 마시고 거품을 충분히 낸 다음 부드럽게 씻어주세요. 집에서도 간단하게 헤어팩을 만들어 사용하실 수 있어요. 달걀 노른자 2개에 올리브오일 한 큰술을 섞어서 모발에 발라주시면 영양 공급에 정말 좋아요.
아보카도 반 개에 꿀 한 큰술을 섞은 팩도 수분 공급에 효과적이에요. 요구르트 한 컵에 꿀 한 큰술을 섞은 팩도 부드럽게 만들어줘요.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해주시면 모발이 훨씬 부드러워지고 윤기가 살아나요. 자, 지금까지 30년간 제가 경험하고 연구한 모든 내용을 여러분께 다 말씀드렸어요. 이제 한번 정리해서 여러분이 꼭 기억하셔야 할 핵심 내용들을 다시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절대로 피해야 할 5가지를 다시 한번 점검해 보세요. 혹시 여러분이 지금 하고 계신 스타일 중에 해당하는 게 있는지 말이에요. 첫 번째, 진한 검정색이나 인위적인 컬러 염색이에요. 흰머리를 가리려고 검정, 보라, 빨강으로 염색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 이게 오히려 얼굴의 주름과 잡티를 더 도드라져 보이게 만들어요. 특히 70대 이후부터는 피부톤 자체가 변하기 때문에 진한 색상이 부담스럽게 느껴지거든요. 두 번째, 오래된 가운데 가르마와 축 처진 긴 생머리예요. 이 스타일은 정말 치명적이에요. 마치 탈모가 있는 것처럼 보이고 전체적으로 힘없어 보이게 만들어요. 세 번째, 정수리 뿌리 부분을 방치하는 거예요. 새치가 조금만 자라나와도 피곤하고 관리 안 된 것처럼 보여서 나이 들어 보이게 해요. 네 번째, 무거운 앞머리와 칼단발이에요. 이마 주름을 가리려다가 오히려 얼굴을 어둡고 답답해 보이게 만들고 목 주름까지 강조시켜서 더 늙어 보이게 해요. 다섯 번째, 지나친 뽀글뽀글 파마예요. 80년대, 90년대식 아줌마 파마는 정말 인위적이고 촌스러워 보여요. 이제 반대로 추천하는 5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자연스러운 굵은 파마예요. C컬, 그레이스, 빌드 파마 같은 스타일들은 자연스럽고 풍성한 볼륨을 만들어줘서 단정하면서도 여성스럽고 건강한 이미지를 줘요. 70세 되신 분도 이 파마 하시면 50대 후반으로 보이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두 번째는 6대4 옆가르마에 시스루 앞머리를 조합한 스타일이에요. 얼굴 비대칭을 보정해주고 밝고 입체적인 이미지를 만들어줘요. 세 번째는 피부톤에 맞는 브라운 염색이에요. 초콜릿 브라운, 카라멜 브라운, 애쉬 브라운 중에서 본인에게 맞는 색상을 선택하시면 얼굴이 확실히 밝고 화사해 보여요. 네 번째는 정수리 볼륨을 살린 레이어드 중단발이에요.
풍성하고 여성스러운 분위기를 만들어주면서 동안 효과까지 있어요. 다섯 번째는 활동적이고 세련된 짧은 단발이에요. 정수리에 볼륨만 제대로 줘도 정말 어려 보이고 관리도 쉬워요. 요즘에는 특별한 트렌드도 있어요. 60대 이상 분들 중에서 자연스러운 회색이나 은색 톤을 선택하시는 분들이 늘고 있어요. 실버톤이나 백금색 같은 색상으로 염색하면서 자연스러운 아름다움을 강조하시는 거죠. 염색 주기도 줄일 수 있고 세련되어 보이기도 해요. 피부톤에 따른 색상 선택도 중요해요. 피부가 따뜻한 톤이신 분들은 골든 브라운이나 카라멜 색상이 잘 어울리고 차가운 톤이신 분들은 애쉬 브라운이나 초콜릿 브라운이 좋아요. 여러분 중에는 내 나이에 무슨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하지만 정말 그런 생각은 버리셨으면 좋겠어요. 작은 변화 하나가 인생을 완전히 달라지게 할 수 있거든요. 실제로 가르마만 바꿔도 볼륨만 조금 줘도 내일 아침 거울 속 여러분의 모습이 완전히 달라져 있을 거예요. 정말이에요. 제 고객분 중에 73세 되신 분이 계셨는데 처음에는 정말 의기소침해 계셨어요. 그런데 헤어스타일만 바꿨는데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셨어요. 자신감도 생기고 새로운 모임에도 참여하시고 여행도 다니시게 되었거든요. 오늘부터 하나씩 실천해 보세요. 당장 모든 걸 바꿀 필요는 없어요. 오늘은 가르마만 바꿔보시고 내일은 볼륨을 만들어 보시고 이번 주에는 염색을 바꿔보세요. 관리도 잊지 마세요. 매일 미지근한 물로 샴푸하시고 천연 헤어팩도 해보시고 물도 충분히 드시고 규칙적으로 빗질도 해주세요. 여러분의 인생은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지금부터가 진짜 여러분만을 위한 시간이에요. 멋있게 꾸미고 당당하게 살아보세요. 여러분의 행복하고 활기찬 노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도 빛나는 하루 되세요.